자, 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게임은요, 네, 블록스피스입니다. 자, 이번에 블록스피스가 업데이트를 했습니다. 네, 발렌타인 업데이트거든요. 그래서 대충 뭐 여기 상점 생겼고, 어, 뭐야, 인드라 떴네. 아이, 까비. 자, 아무튼 여기에 네, 발렌타인 상점이 생겼고요. 참고로 이 발렌타인 상점은 자신의 레벨에 맞는 이제 몹들을 잡으면은 이런 코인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. 네, 여기 이런 코인을 얻을 수가 있고요. 자, 그리고 여기에서 네, 이런 교환하는 거에서 한정판 네, 아이템 같은 걸 교환을 할 수 있답니다. 자, 그리고 이번에 리메이크된 실과 매료가 있죠. 자, 근데 실은 제가 없어요. 실실은 네, 스파이더로 변경이 되었고 뭐 좋아졌겠죠. 그리고 매료도 네, 등급이 좀 많이 올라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한번 매료 먹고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미. 옛날에 쓰긴 했네요. 왜 컴이라 하지? 오, 뭐야 이거. 오, 이게 신규 매료인가 보네. 자, 이제 스탯 초기화하고 한번 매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Q스킬. 오, 뭐야 이거. 오, 이건 뭐 상대 디버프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X. 오, 상대 스턴이네? 근데 얘는 아무리 봐도 일렉이랑 좀 잘 어울리겠네요. 살짝 Z스킬에 네, 이렇게 끌려가는 게 있습니다. Z 스킬 사거리가 엄청 길진 않네요. 근데 이거 뭐야. 와, 이거 맞으면 이렇게 나오구나. 자, 새로운 스킬 열렸고. 오, 와, 타면서 스킬을 쓸 수가 있어. 자, 세 번째 스킬. 뭐야 이게. 아, 이거 살짝 눈오공이네. 자, 근데 이게 움직이면서 쓸 수가 있네요. 자, 일단은 이 매료가 좋은 게 공중에서 쓸 수 있다는 점. 진짜 제일 짜증나는 게 공중풀인데 이거 사람들 진짜 빡치겠네. 아우, 왜 왜 왜 왜 왜 왜 시비세요? 와, 진짜 공중전 이건 좀 더러운데 이거? 이거 공격 맞으면은 한 몇 초 동안 날라다니는 스킬 못 쓰게 해야 될 것 같은데? 그냥 이거 매료 먹은 사람들 그냥 다 한해풀만 하지 이거. 와, 매료 개사기인 게 걸리면 렉 겁나 걸리네요. 아니, 이거 렉이 진짜 미쳤다. 이거 걸리면 렉 한 세 배로 더 걸립니다. 나이스! 십이 층 하면 컷! 아, 근데 진짜 앞으로 피브이피 어지럽다 진짜. 아, 이렇게 친구 있는 서버에는 경험치 부스트가 되네요. 자, 오케이. 마지막 스킬 풀렸고, 마지막 스킬은 자, V. 오, 얘 뭐야? 친구를 소환을 하네요. 아, 친구 태우네. 자, 그럼 이제 콤보를 하나 만들어 봅시다.
A few moments later.
자, 일단은 일 분 후에 이 발렌타인 상점이 변경이 됩니다. 오! 자, 노가다하러 갑시다. 자, 오케이. 콤보를 다시 보여드리자면,
何？
근데 이게 실전에서는 제 손이 굉장히 꼬일 거기 때문에 못한다고 보면 됩니다. 자, 이십 분 노가다한 결과 와, 사십이 개? 삼십육 개밖에 못 벌었어, 이십 분에. 얘는 진짜 부처로 노가다를 해야겠다. 자, 이 망토는 열매 검딜 십이 점 오 퍼센트 증가. 와, 모든 피해 팔 퍼센트 감소? 개사기인데? 자, 이게 Z가 좀 늦게 터져가지고 Z, 제트엑스 이러, 이게 가능하네요. 자, 피브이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제 생각대로 콤보가 이루어질지 아니면 그냥 허공에서 스킬 난사하는 그냥 날먹이 될지. 자, 갑시다. 으아, 으아, 어인이라 살았다. 제 이론대로, 이론은 개풀. 가라 친구! 안돼 친구야. 으아, 으아, 오케이. 잘, 진짜 좋았다 이건. 이게 X가 은근 좋네요 이게. 오잉? 자, 이 친구가 좋은 게 제가 콤보 당하고 있을 때 상대 공격을 해서 끊어주네요. 아 몰라, 그냥 난사해. 콤보하기엔 내 손이 무리야. 와, 근데 이게 친구 소환이 쿨타임이 짧아가지고 친구가 거의 무한대로 나오네요. 와, 이거 Z도 판정이 진짜 좋다. 와, 으아, <laughs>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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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아오, 진짜 콤보는 개뿔. 아, 이거 들어갔으면 이긴 건데. 친구 소환, 아. 자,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은 한번 네 매료 한번 써봤습니다. 근데 이게 은근 좋긴 하더라고요. 콤보 넣기도 좋고 살짝 콤보 같은 걸 잘 넣을 수 있긴 한데 저 붙여먹을 겁니다. 매료 빠이엄.